거창문화재단은 지난 25일 군청 대회의실에서 구인모 군수와 김향란 군의원, 김칠성 군민의 날 기념행사 추진위원장 등 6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2024 거창 한마당 대축제 평가보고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보고회는 축제의 추진 내용과 성과, 문제점 등을 공유하고 향후 발전 방향을 논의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각 부서 및 단체별로 평가 결과를 보고하겠습니다. 보고는 단체 총평을 취합하여 전략적 정리한 내용으로 잠시 5천만 원으로 대행 용역을 시행하였고 나머지 2억 7천 그 외 각 단위별 사업에서 발표될 내용과 중복됨으로 1,500명으로 집계되었습니다.
이번 축제는 9월 26일부터 29일까지 4일간 거창 스포츠파크와 거창읍 일원에서 열렸으며 농특산물 판매와 향토 음식관 등 70여 개 부스에서 약 8억 원의 매출을 기록해 전년 대비 약 33% 증가한 경제적 성과를 거뒀습니다.
이 중 현지 먼저 물가 인상 및 단위 행사별 시설물 설치 등 매체를 다양화해서 광고 홍보 효과를 높일 수 있었고 시간 중에 있었으나 민원 최소화에 대한 근본적인 대책을
분들에 대해서는 물품 교환 쿠폰을 제공하기도 했고
특히 거리 퍼레이드 장소를 변경해 다문화 가족의 참여가 증가했고 위천천에서 열린 수상 멀티미디어 쇼는 많은 관람객을 끌어모으는 등 성공적으로 운영됐으며 바가지 요금 없애기, 일회용품 줄이기 캠페인이 주목받았습니다. 내년 축제를 위한 의견으로 축제의 특성을 살린 지속가능한 주제와 프로그램 개발, 지역 특산물을 활용한 향토 음식점 운영, 감악산 꽃앤별 축제와
운영했는데 한마당 축제 전체 기간 중에 홍보부스 운영하고 8분에서 6분으로 단축하였으며 실제 19 가스쇼.
축제장 내 간이, 가족 온천, 조각 그늘리기의 효과가 좀 미흡했습니다.
창포원 등 주요 관광지와 연계한 머무르는 축제 등이 제안됐습니다.
개선 방향은.
될 수 있도록 그렇게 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